Hi, hello, my lovely 어린이들. 영어 컨설턴트 비키입니다. 여러분, 영어 일기 쓰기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제가 컨설팅에서 수많은 성인 학습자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열의 아홉은 똑같은 고민을 털어놓으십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이 너무 똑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유튜브 조금 보다가 자는 게 단데 맨날 I went to work, I was tired. 맨날 했던 말만 또 하고 지겨워서 못 쓰겠어요. 혹시 지금 뜨끔하신 분들 계신가요? 충분히 공감합니다. 우리의 일상은 드라마처럼 매일 스펙터클한 사건이 일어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뇌과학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쓸 말이 없는 게 아니라 관찰의 렌즈가 한쪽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기를 과거에 일어난 사실, 팩트를 기록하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 있죠. 하지만 사실 나열은 뇌에게 가장 지루한 작업이기도 해요. 뇌가 흥미를 잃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가 늘지 않고 안 하고 싶은 거죠. 오늘 저는 여러분의 지루한 일상을 가장 훌륭한 영어 학습 자료로 바꾸는 일기 확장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단순한 기록을 넘어 뇌의 사고 회로를 넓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실 거예요. Let's get to it. 첫 번째는요, fact, 사실이 아니라 감정, feeling을 쪼개는 것입니다. 심리학에는 정서적 입자도라는 개념이 존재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얼마나 세밀하게 구분해서 인지하느냐의 능력치인데요. 대부분의 영어 초보자는 감정을 딱 두 가지로 씁니다. Good, bad 또는 happy, tired. 이렇게 말이죠. 오늘 회사에서 힘들었다. 이 문장 영어로 쓸 때 I was tired 라고 쓰고 끝이죠. 여기서 멈추면 뇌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영어 뇌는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 힘듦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파고들어 보세요. 상사에게 시달려서 기가 빨린 건가요? 그렇다면 drained나 exhausted를 쓸 수도 있겠죠. 혹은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잘 안 풀려서 답답하신 건가요? 그러면 frustrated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아니면 너무 많은 업무에 압도당한 느낌이신가요? 이럴 때는 overwhelmed라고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 같이 똑같은 힘들었다 였지만 감정을 들여다보는 순간 우리가 쓸 수 있는 어휘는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단순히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나의 감정을 정의하는 메타인지 능력을 영어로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일기장에는 무엇을 했는지 한 줄만 쓰세요.
그 대신 그 일로 인해 내 마음의 날씨가 어땠는지 그 미묘한 감정의 결을 영어 단어로 찾아보고 확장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죽은 일기를 살리는 첫 번째 심폐소생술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점의 전환입니다. 왜 일기는 꼭 오늘 있었던 일만 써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과거의 일기가 지겹다면 미래를 써보면 되죠. 뇌과학적으로 인간의 뇌는 끊임없이 미래를 시뮬레이션하는 전망적 사고 기계입니다. 일기장에 내일의 계획 혹은 1년 뒤의 목표를 한번 적어보세요. 그날의 목표랑 어제의 목표랑 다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다 다르게 쓸 수도 있겠죠? 이게 왜 영어에 도움이 되냐고요? 과거형 일기만 쓰면 went, did, ate 과거 시제만 사용하죠. 하지만 미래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 will, be going to, plan on to, hope to와 같은 미래 시제와 조동사를 자연스럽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내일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갈 거야. I am going to get up early and hit the gym tomorrow. 또는 이번 주말에는 아이들과 맛있는 걸 먹고 싶어. I hope to have a nice dinner with my kids this weekend 라고 쓸 수도 있겠죠. 저도 3남매를 키우는 엄마로서 육아와 일에 치이다 보면 오늘 하루를 떠올리거나 사실 오늘 점심을 떠올리는 것조차 버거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땐 과감하게 내일의 to-do list를 영어 문장으로 저는 적습니다. 내일은 꼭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질 거야 라고 말이죠. 미래를 적는 행위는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선언이 되기 때문에 영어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도 훨씬 강력해질 수 있겠죠. 세 번째 전략은요. 만약에 what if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사실도 썼고 감정도 썼고 미래도 썼는데 여전히 쓸 게 없다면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오늘 내가 로또에 당첨이 된다면, 내가 만약 다시 20살로 돌아간다면, 지금 당장 휴가를 떠날 수 있다면 어디로 갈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약간은 엉뚱한 것 같은 상상이 영어 실력을 급상승시키는 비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영어의 문법, 문법의 꽃, 가정법을 자연스럽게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If 가정법, wish 가정법 들어보셨죠? If I had $1 million, I would travel the world. Actually, I would buy a house, and to be realistic, I would also buy my husband another car. <laughs> <laughs> 일상의 팩트만 나열해서는 절대 쓸 일이 없는 고급 문장의 구조들을 여러분께서 익히실 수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가정법이나 복문 구조는 문법책을 파고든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절대요. 내 생각의 범위를 현실 너머로 확장할 때 비로소 나의 것이 됩니다. 여러분의 일기장은 누구에게 검사받는 숙제 공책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면서 영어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영어 비밀 노트가 될 수 있어요. 현실이 조금은 지루하고 반복될수록 일기장 속에서는 더 과감해지세요. 그 자유로움이 여러분의 영어를 유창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이라 쓸 말이 없다는 건 핑계일 뿐이죠. 사실, fact 대신에 감정, feeling의 입자도를 쪼개보세요. 지겹거나 반복적인 과거 대신 설레이는 미래를 적어보세요. 현실을 넘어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모든 것을 길게 쓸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2분의 법칙 기억하시죠? 책상에 앉아 딱 2분 동안 오늘 내 기분이 어땠는지 딱 한 문장, 내일 뭘 하고 싶은지 딱 한 문장. 그렇게 두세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살붙이기를 하다 보면 일기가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일기를 쓰는 순간 여러분은 과거 시제, 감정 형용사, 미래 시제 모두 훈련한 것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위한 가성비 최고, 효율 최고의 뇌과학적 영어 일기 쓰는 법. 여러분의 일상은 결코 지루하지 않아요. 그 일상을 영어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삶은 더 풍요로워지고 영어 실력 또한 더더더 깊어지실 거예요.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2분 여러분의 일기장에 어떤 감정과 어떤 미래가 담길지 저는 벌써부터 설레입니다. 2026년 영어라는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비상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영어 컨설턴트 비키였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쭉 행복하고 즐거운 영어만 하세요. I'll see you next time. Bye!